아침말씀. 오늘 본문 말씀은 욥기 십구 장 일 절에서 이십 절입니다. 까닭 없는 고난을 겪을 때 전능자의 손을 기억하라. 오늘 본문을 죄의 창으로 보면 고난을 겪을 때 인간관계가 어느 정도로 깨질 수 있는지가 보입니다. 죄의 창을 보여주는 구절은 십구 장 십구 절입니다. 나의 가까운 친구들이 나를 미워하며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이 돌이켜 나의 원수가 되었구나. 빌닷은 바로 전에 욥을 향해 너희가 어느 때에 가서 말의 끝을 맺겠느냐? 깨달으라. 그 후에야 우리가 말하리라 라고 하며 욥을 악인으로 몰고 신랄하게 비판을 퍼부었습니다. 빌닷이 욥을 너라고 하지 않고 너희라고 한 것은 누구라도 욥을 두둔할 생각을 하지 말고 입을 다물라고 경고한 것입니다. 지금 입을 열 수 있는 사람은 오직 지혜자인 자기들 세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욥은 말을 끝내라고 재촉하는 빌닷에게 자기가 친구들의 많은 말로 폭행을 당했다고 반발합니다. 너희가 내 마음을 괴롭히며 말로 나를 짓부수기를 어느 때까지 하겠느냐? 언어 폭력은 독살과 같습니다. 야고보서는 혀의 위험성을 말하며 혀는 능히 길들일 사람이 없나니 쉬지 아니하는 악이요 죽이는 독이 가득한 것이라 라고 했습니다. 말을 절제하지 않고 함부로 내뱉는 것은 상대를 독으로 죽이고 자기도 지옥불에서 일어나는 분노의 독으로 더러워지고 스스로 인생의 남은 날을 불살라서 죽이는 행위입니다. 혀는 곧 불이요 불의의 세계라. 혀는 우리 지체 중에서 온몸을 더럽히고 삶의 수레바퀴를 불사르나니 그 사르는 것이 지옥불에서 나느니라. 욥도 친구들이 당할 일을 이렇게 경고합니다. 너희는 칼을 두려워할지니라. 분노는 칼의 형벌을 부르나니 너희가 심판장이 있는 줄을 알게 되리라. 과격한 말은 분노를 일으키고 그 분노는 하나님의 진노를 일으켜 칼의 죽임을 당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욥이 친구들을 보니 열 번이나 자기를 학대하고도 부끄러움이 없습니다. 사람이 다른 사람을 지적하려면 자기에게는 아무런 흠이 없어야 하는데 그런 사람은 세상에 없습니다. 욥도 자기가 허물이 전혀 없다고 주장하는 것이 아닙니다. 다만 이만한 고통을 겪어야 할 만한 죄는 짓지 않았다고 주장하는 것입니다. 욥은 부끄러움을 모르고 허물만 지적하는 친구들에게 이렇게 반문합니다. 비록 내게 허물이 있다 할지라도 그 허물이 내게만 있느냐?
욥이 굽히지 않고 친구들에게 내세우는 주장은 아무런 이유 없이 이 정도의 고통이 삶에 찾아오는 것은 사람이 소소하게 짓는 죄로 인해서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이 원인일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욥은 친구들에게 하나님이 나를 억울하게 하시고 자기 그물로 나를 에워싸신 줄을 알아야 할지니라 라고 말합니다. 그렇다고 욥이 하나님께 원망을 쏟으며 이런 말을 하지 않은 것은 그가 전능자의 주권을 철저히 그리고 일관되게 인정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욥은 여러 사례를 들어서 전능자가 사람에게 손을 대시면 전능자가 스스로 손을 거두시기까지 어떤 해결책도 무용지물이라고 말합니다. 그가 제일 먼저 든 사례가 주께서 친구들의 언어 폭행에도 잠잠하시다는 것입니다. 내가 폭행을 당한다고 부르짖으나 응답이 없고 도움을 간구하였으나 정의가 없구나. 욥은 사람이 이제 나는 죽었구나 라고 말할 수밖에 없는 상황을 맞는 것이 전능자가 자기를 치신 명백한 증거라고 알려줍니다. 전능자의 손에 화를 당할 때 가장 뼈아프게 경험하는 일은 모든 사람이 곁을 떠나고 처절하게 외로워지는 것입니다. 이것도 전능자가 그리하시는 일입니다. 나의 형제들이 나를 멀리 떠나게 하시니 나를 아는 모든 사람이 내게 낯선 사람이 되었구나. 하나님의 백성은 모두 그리스도를 자기 안에 모시고 있기에 자기 자신으로 인해서가 아니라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로 인하여 사람들로부터 외면을 당하고 심지어 사랑하는 사람들로부터도 미움을 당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러한 일이 있을 것을 일찌감치 알려주셨습니다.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으면 세상이 자기의 것을 사랑할 것이나 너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요 도리어 내가 너희를 세상에서 택하였기 때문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느니라. 나는 신앙을 지킨다는 이유로 사람들에게서 미움을 당한 경험이 있습니까? 욥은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인물이어서 그리스도께서 가까운 제자들에게 버림받으신 것처럼 그도 가까운 친구들까지 그를 미워하며 사랑하는 사람들이 등을 돌리고 원수가 되는 경험을 합니다. 그러나 전능자가 행하시는 일을 겪는 것은 이상한 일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가 소망을 오직 주님께 두도록 만드시는 일입니다. 사람을 원망하기보다 전능자의 손에 삶을 맡기는 것이 인생이 견고하게 서는 길입니다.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며 전능자의 그늘 아래에 사는 자여, 나는 여호와를 향하여 말하기를 그는 나의 피난처요 나의 요새요 내가 의뢰하는 하나님이라 하리라.
주님, 까닭 없는 고난을 겪을 때 이유를 묻기보다 전능하신 주의 손을 기억하게 하옵소서. 주께서 모르시는 일이 제게 일어나는 법이 없음을 알고 주를 더욱 의지하게 하옵소서. 전능하신 주의 그늘 아래서 평안을 얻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